처음에 계획을 안 하고 들어갔는데 도저히 이분은 베나실이나 이런 걸로 안 될 것 같다라는 경우에는 2세대 치료인 레이저나 고주파를 좀 같이 사용을 하면서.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혈관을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하지정맥류 치료 방법들인가요?
맞습니다. 그래서 하지정맥류도 결국에는 병이 든 혈관을 없애는 게 치료잖아요. 혈관을 없애는 방법, 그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근데 꼭 병이 든 혈관을 없애야 돼요?
왜냐면 그 혈관은 일을 거꾸로 하는 혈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정맥 같은 경우에는 원래 피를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심장 쪽으로 돌려 보내줘야 되잖아요. 근데 하지정맥류가 생긴 혈관은 위로 보내는 게 아니라 아래로 보내거든요. 그러면 동맥도 아래로 내려가고 정맥도 내려오고 동맥도 내려오니까 혈액순환이 또 안 되면서 다리가 팅팅 부으면서 피가 많이 고여있고, 피가 이렇게 고여있으니까요, 쉽게 부딪히면 멍도 쉽게 잘 들고 간지럼이라든지 저린다든지 이상감각들도 생기는 거고, 머리 쪽이나 이런 쪽으로 보내줬었어야 될 혈액들이 다 아래쪽에 고여있다 보니까 기립성 저혈압이라든지 이명이라든지 이런 증상들도 좀 잘 나타나게 되는 그런 병이기 때문에 거꾸로 일하는 혈관이 없어져야지만 다른 혈관들이 좀 편하게 일을 할 수가 있죠.
그러면 그런 문제가 생긴 정맥혈관은 약물을 복용한다고 압박 스타킹을 신는다고 치료가 되는 게 아닌가요?
치료까지는 좀 어렵고요. 늘어나거나 더 진행되는 걸 막아줄 수가 있죠. 사실 하지정맥류는 한번 생기면은 옆에 혈관들을 계속 점진적으로 망가뜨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조금 막아주기 위해서라도 약물 치료라든지 아니면 압박 스타킹이라든지 아니면 운동이라든지 이런 걸 병행을 해주시는 게 좋죠. 하지정맥류는 계속 생기는 병이에요. 같은 이유로 또 생길 수밖에 없는 질병이라서 될 수 있으면 계속 노력을 해줘야 돼요.
어떤 방법들이 있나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생각했을 때 없애려면 열구선 드러내면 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거는 저희가 흉부외과에서 굉장히 많이 하는 수술이기는 해요.
그런 이제 정맥혈관들을 제거하는 방법들로 해서 첫 번째 이제 발거술을 말씀하시는 거죠?
하지정맥류가 있는 환자들에서 매우 초창기에 좀 사용을 했었던 방법인데, 병든 혈관이 있다, 이걸 제거하고 싶다 했을 때 제가 먼저 이쪽에다가 이제 철사를 집어 넣어요. 혈관에다가 이렇게 철사를 집어 넣고, 그 다음에 이 끝에다가 이 혈관보다 좀 굵은 쇳덩어리를 이렇게 좀 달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이쪽에서 당기면은 두두두두두둑 하면서 혈관이 따다다다닥 해서 다 빨려 올라올 거잖아요. 뜯어내는 거죠. 그래서 그게 발거 수술입니다.
그러면은 혈관 주위에 있는 근육이라든지 지방 조직이라든지 이런 거에 손상이 심하지 않나요?
얘가 혼자 이렇게 딱 독립돼 있다 이런 혈관은 없거든요. 얘네들이 사실은 다 연결이 돼 있단 말이에요. 우리 몸 안에 조직이기 때문에 따로 동떨어져 있질 않아요. 이거를 이렇게 당기게 되면 걔네들까지 같이 딸려 올라오게 되죠.
그래서 저희가 원치 않는 부분까지 손상이 되다 보니까 지금은 이런 수술을 안 하죠.
그게 유일하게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하지정맥류 수술 방법 아니에요?
이 방법밖에 없을 때 아마 그렇게 <laughs> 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비용이 그렇게 많이 들지도 않아서 이 정도는 사실 건강보험으로 좀 이렇게 지원을 해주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하지정맥류 수술이 필요하기는 한데 경제 여건이 좀 좋지 않거나 그러신 분들한테서는 최선의 방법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런 방법을 통해서 굵은 혈관을 좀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건강보험에 좀 들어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거의 안 해요.
그 다음으로 나온 수술들이 있을까요?
그 다음으로 나온 게 이제 열치료인데요. 쉽게 얘기하면 열로 해당 부위를 지지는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는 좀 너무 무식한 방법이기 때문에 저희가 원하는 혈관만 치료하는 방법을 좀 고안을 하게 됐죠. 광섬유가 있으면 굉장히 얇은 가느다란 섬유를 통해서 열을 전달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큰 역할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철사를 가지고 왔는데 굵기가 얘랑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이제 혈관에다가 요 관을 집어넣고 끝에서 이제 열을 가하게 되면 레이저가 이 끝에서 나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혈관을 지지면서 뒤로 이렇게 쭉 빼기만 하면 제가 이쪽에 구멍만 하나 뚫으면은 이 혈관 전체를 치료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레이저가 먼저 나왔고요. 고주파라는 열을 사용하는 방법을 좀 고안을 하게 돼서 고주파 방법도 이제 열 치료로 나오게 됐죠. 고주파도 그렇고 이제 레이저도 그렇고 1000도씨 막 600도씨 이 정도의 열이거든요. 그럼 아무리 저희가 조심을 해도 주변으로 이제 열이 전도되면서 주변 조직이 손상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하지는 않고요. 혈관 주변에다 저희가 초음파를 보면서 액체를 좀 집어넣고 신경이나 이런 게 좀 옆으로 밀려날 수 있도록 미리 선 조치를 해놓은 다음에 그 상태에서 이제 레이저를 하게 되죠.
선 조치를 한다는 게 물을 집어넣는
물을 집어넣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렇게 혈관이 있으면은 그 주변에다가 제가 이렇게 미리 관을 주변에다 넣어서요. 물을 여기다 쏘게 되면은 혈관 주변으로 물이 차게 돼요. 그럼 이쪽에서 내 열을 가해도 그 주변 조직까지는 열이 전달이 되지 않도록 이렇게 이제 치료를 하는 거죠.
거예요. 그거는 이제 열 치료에서 다들 쓰는 방법이죠.
그쵸. 열치료에서는 다 쓰는 방법이고 방식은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는 있는데 혈관 주변을 보호한다 이런 컨셉은 동일합니다. 경험상 이제 이렇게 좀 용액을 집어넣고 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혈관이 이렇게 좀 같은 사이즈라면 참 좋을 텐데 어느 부분은 좀 굉장히 늘어나 있고 어느 부분은 줄어들어 있고 이러면서 일단 한번 물이 들어가고 그러면 초음파가 좀 잘 안 보이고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서 숙련도가 조금 필요한 수술이에요. 누가 어디서 이렇게 수술을 받았냐에 따라서 좀 결과값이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죠. 의학은 계속 어느 사람한테 수술을 받아도 똑같은 결과가 나오는 쪽으로 좀 계속 발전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3세대 방법들이 고안이 된 거죠.
이게 너무 선생님들마다 손 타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보편율을 높이기 위해서 나온 게 3세대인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3세대 같은 경우에는 그만큼 이제 좀 수술 방법 자체가 간단해졌어요. 덜 위험해지고, 주로 이제 액체 기반의 수술들인데 비열 치료라고 저희가 하는데, 베나실처럼 이제 생체 접착제를 쓴다든지 아니면 클라리베인이나 뭐 플레보그립처럼 경화액을 사용을 한다든지 이런 방법으로 좀 넘어가게 됐죠.
그러면 2세대 수술들보단 3세대가 그럼 훨씬 더 뛰어난 수술인 건가요?
뛰어나다고 저희가 표현할 때 만약에 좀 더 쉽고 공통된 결과를 가져오기 더 좋다, 재현성이 더 높다, 이 측면에서는 사실 3세대가 더 높죠.
그럼 다 3세대 수술을 받는 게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
근데 저희만 해도 가끔 이제 2세대가 필요한 경우들이 있어요. 액체들이라는 게 결국엔 좀 유동성을 갖잖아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부위만 딱 수술을 하고 싶을 때에는 액체로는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것도 경험이 필요한 거고, 경험이 이제 누적되신 분들은 자기가 원하는 부위에 딱 맞출 확률이 높아지는 거잖아요. 이러면 또 재현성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2세대를 좀 활용을 하는 경우들이 있죠. 2세대 같은 경우에는 광섬유 끝이 저희가 초음파에서 보여요. 그래서 원하는 부분만 딱 치료를 하자 그랬을 때는 저도 가끔 이제 레이저를 사용하는 편입니다.
그럼 베나실을 하시다가도 레이저를 또 사용을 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처음에 계획을 안 하고 들어갔는데 도저히 이분은 이제 베나실이나 이런 걸로 안 될 것 같다라는 경우에는 미리 이제 환자분이나 보호자분께 말씀을 드려놓은 상태에서 그 부분은 이제 레이저로 치료를 하기도 해요.
복합적인 수술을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필요한 경우에는 뭐 저희가 좀 못하는 수술은 아니기 때문에.
그 하지정맥류 치료 방법들이 복합해서 수술이 진행이 가능한 거네요?
네네. 가능은 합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비용이 굉장히 많이 커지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부담이 높아질 수 있다.
그쵸. 특히 3세대 치료 같은 경우에는 치료 단가들이 높거든요. 3세대 치료를 같이 사용하기에는 조금 어렵고, 2세대 치료인 레이저나 뭐 고주파를 좀 같이 사용을 하면서 꼭 뭐 어느 세대에 이렇게 국한되어 있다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레이저는
그 다음부터가 문제인 거지.
오히려 수술 후에 연결된 가지들이 이제 어떻게 되느냐.
얘가 누가 역류를 일으킬 거고 얘를 미리 치료를 해야 되는 거지. 시기도 결정을 해야 되고, 경화 치료를 한다고 해서 바로 또 막히는 건 아니니까 그냥 막히는 것만 문제가 아니라 막힌 다음에 나머지 혈관들이 리모델링이 돼야 될 거 아니야. 리모델링이 됐을 때 걔네를 어떻게 치료할 건지. 환자는 뭐 수술했는데 수술 당일에 일주일 동안 정도는 뻐근하고 아픈 거는 누구나 다 예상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한 달 뒤에 아프다든지 뭐 2주 뒤에 막 알러지가 막 이렇게 온다든지 뭐 이런 거는 사실 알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미리 얘기를 해줄 수 있어야지. 한 달 뒤에 분명히 다시 땡기고 불편할 거다, 이런 게 사실 경험이 없으면은 이게 안 되는 거라서 알 수가 없거든.
말씀을 듣다 보니까 100% 뭔가 확신에 찬 의사가 저는 더 위험하다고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정형외과나 신경외과를 갔을 때 그분들이 이제 가끔 뭐 디스크 수술을 받고 이러시잖아요. 그분들은 그게 전문이기 때문에 그분들은 그렇게 치료를 하는 거고, 제 눈에는 혈관들만 보이니까 검사를 했는데 당연히 하지정맥류가 있고 그러면은 거기에 맞춰서 치료를 하는 거고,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거는 거의 하지정맥류 때문에 생긴 불편감이다 라고 했는데 치료를 하고 나서 그게 아닌 경우들도 정말 드물지만 있을 수는 있는 거니까 100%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정맥류 치료 방법도 3세대까지 나왔지만 아직 좀 부족한 것들이 많거든요. 더 열심히 알아가고 있습니다.
100% 치료한다 이런 건 사실 말도 안 되는 거고, 계속 또 새로운 패러다임이 의학도 계속 발전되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는 맞을 수 있어도 몇 년만 지나면 또 그게 또 아닌 게 되는 거라서, 알면 알게 될수록 사실은 내가 그때 알았던 게 정말 정답이 아니었구나 이런 걸 너무 많이 알게 되다 보니까 항상 조심스럽습니다.
하지정맥류 치료 방법들은 아직까지는 100% 완벽한 치료 방법들은 없지만 숙련도가 쌓이면서 좀 더 환자분에게 맞는 치료를 해야 된다.
네,
이게 좀 정리해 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